대표 일 번. 자, 명중률이 사분의 일인 양궁 선수가 화살을 다섯 발 쏠 때 과녁에 명중하는 화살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네. 자, 화살의, 과녁에 명중되는 화살의 개수잖아. 전체가 몇 개니? 다섯 발이다. 그지? 다섯 발 쏜다 그랬으니까는, 그러면 얘가 뭐니? N인 거야. 자, 그리고 어, 과녁에 명중하는 화살의 개수니까 과녁에 명중하는 화살의 개수, 화살의 확률이 얼마니? 명중이 사분의 삼이다. 그지? 얘가 P인 거야. 자, 화살을 쏘는 시행은 뭐라 그랬니? 독립시행입니다. 라고 되어 있네. 아, 첫 번째 내가 화살을 쏴서 명중했다고 해서 두 번째 화살을 쏠 때 명중할 확률이 바뀌지 않는다. 그대로 유지됩니다. 독립시행이다. 이 말이네. 그지? 앞에 일어난 사건이 뒤에 일어난 사건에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독립시행. 자, 독립시행이기 때문에 우리는 뭘 쓸 수 있니? 이항분포를 쓸 수 있다는 거야. 자, n, p인데 n이 오고 p가 얼마니? 사분의 삼입니다. 이렇게 되겠네. 음. 자, 이걸 가지고 확률 질량 함수를 한번 구해볼게. 자, p는 large x는 small x가 되겠고 총 다섯 번 중에서 small x번 일어나는데 사분의 삼의 확률이 x번 일어나고 반대 확률 사분의 일의 확률이 전체 오에서 x번 뺏는 만큼 일어납니다. 자, 그리고 이 x가 가질 수 있는 건 영, 일, 이, 삼, 사, 오입니다. 이렇게 적어주면 이게 확률 질량 함수가 되겠다. 자, 화살이 과녁에 네 방 이상 명중할 확률을 구하라 라고 있네. 그지? 자, 두 번째 한번 볼게. 자, 네 발 이상 명중한대. 자, 그러면 P가 근데 X가 사보다 크거나 같대. 그러면 사보다 크거나 같은 건 뭐 있니? 사랑 오가 있지. 아, 얘는, 아이고, P 다시 쓸게. 얘는 X가 사일 때랑 더하기 X가 오일 때 요거 두 개를 더하면 되는 거야. 오케이? 되겠니? 자, 그러면 X가 사인가 X 사 집어넣으면 small x에다가 사 집어넣으면 오씨 사가 되겠고 사분의 삼이 네 번이고 사분의 일이 한 번이다. 그지? 되겠니? 자, 그리고 더하기 P가 온 거는 오씨 오가 될 거고 오씨 오 어, 사분의 삼이 다섯 번 되겠다. 그지? 되겠니? 음. 자, 일단은 요게 사의 네 제곱, 사의 오 제곱이니까는 이의 십 제곱 천이십사다. 그지? 자, 천이십사분의 자, 삼의 네 제곱 곱하기 요건 오다. 그지? 그럼 오 곱하기 삼의 네 제곱 되겠네? 요거 더하기 자, 요것도 천이십사분의 삼의 오 제곱 되겠다. 그지? 요렇게 되겠니? 어.
자, 그러면 얘는 천이십사 이거 보내. 자, 위에 거 분자 잠깐 보면 얘네들 삼의 네 제곱을 묶을게. 이거 계산하는 거. 삼의 네 제곱 묶으면 오 플러스 삼 되는 거 되겠나? 요거는 팔이다, 그지? 그래서 삼의 네 제곱 곱하기 팔. 삼의 네 제곱은 얼마네? 삼, 구, 이십칠, 어, 팔십일. 요렇게 되겠다, 그지? 어, 팔십일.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그지? 어. 자, 그래서 얘를 여기다 위에다가 적을게. 그러면 얘가 팔십일 곱하기 팔이 되겠고, 팔 약분할게. 팔 요거 이의 세제곱이잖아, 그지? 그러면 약분해버리면 세제곱 빼면 되는 거니까 이의 일곱 제곱 되겠다, 그지? 그럼 백이십팔이지. 그래서 얘가 백이십팔분의 팔십일 요렇게 되겠다. 오케이? 자, 팔은 이의 세제곱이고 천이십사는 이의 십이라서 어, 약분하면 이의 일곱 제곱 된 거다, 그지? 되겠나? 자, 그리고 대표 이 번 볼게. 어떤 질병에 대한 치료율이 팔십 퍼센트인 약을 일 질병에 걸린 백 명의 환자에게 투여했을 때, 자, 치료된 환자의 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했네. 자, 그러면 치료된 환자의 수니까 전체 대상이 몇 명이니? 백 명, 얘가 N이 되는 거고, 치료될 확률이 몇 퍼센트니? 팔십 퍼센트. 그러면 어, 확률이 얼마라는 거니? 영 점 팔인 거다, 그지? 얘가 P인 거다, 그지? 되겠나? 자, 근데 첫 번째 환자가 치료됐다고 해서 두 번째 환자가 치료될 확률이 바뀌어, 안 바뀌어? 안 바뀌어, 그지? 아, 독립시행입니다. 이 말이네, 그지? 자, 독립시행이니까 뭘 쓸 수 있니? 이항분포를 쓸 수 있다는 거다, 그지? 자, 대상이 몇 명이니? 백 명. 그리고 확률은 얼마니? 영 점 팔입니다. 이렇게 되겠네? 되겠니? 어. 자, 그래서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 라고 했네. 이제 굉장히 쉬워. 이엑스는 뭐라고 했지? 우리 앞에서 엔피라고 했다, 그지? N이 얼마? 백 곱하기 P가 얼마? 영 점 팔. 그래서 얼마니? 팔십 되겠다, 그지? 자, 분산 구해주세요. 브이엑스 구해주세요. 뭐였지? 엔피큐였다, 그지? 자, 백 곱하기 영 점 팔 곱하기, 자, 반대 확률이니까 얼마니? 영 점 이가 되겠다, 그지? 영 점 팔의 반대 확률이니까. 자, 요 앞에가 팔십이니까 이 팔에 십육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그러면 요까지 구했고, 자, 이 번 봅시다. 어, 이 번 이쪽에 다 풀고 있네. 자, 요거의 평균을 구하래. 이거는 뭐니? 평균이야. 아, 이의 이거입니다. 평균입니다. 누구에 대한? X제곱에 대한 이거다, 그지? 어? 얘를 우리가 어디서 봤지?
얘를 어디서 봤니? 안박 제곱차에서 봤다, 그지? 자, 분산은 브이엑스는 이의 x, 아이고야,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전체의 제곱, 안박 제곱차 분산이었다, 그지? 이때 요 녀석이 있었는 거야. 그러면 얘를 넘겨준다. 아, 그러면 이의 x제곱이라는 거는 뭐니? 브이엑스 더하기 평균 이엑스 이거의 제곱입니다. 이렇게 되겠네. 자, 브이엑스는 얼마니? 십육이고 이엑스가 얼마니? 팔십이었지. 되니? 그러면 팔십의 제곱이 되겠다, 그지? 자, 팔십의 제곱은 팔, 팔이 육십사, 공공 되겠고 십육 이렇게 더해주면 답이 되겠다.